도서출판 열린 포구에서 출간한 실전 적천수를 홍보하는 영상을 먼저 보내드립니다. 내 사주 내가 본다. 실전 적천수 에이포형 크기로 사백팔십사 페이지고 전 페이지가 칼라판입니다. 실전 적천수는 고리타분한 옛날 명리서 적천수가 아닙니다. 사주의 기초만 아시는 분이라면 누구나 쉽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실전 적천수 한 권으로 유튜브에 등장하는 수많은 사주 동영상의 수준을 확인하고 평가하실 수 있습니다. 네이버에서 실전 적천수를 엔터하세요. 교보문고에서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미국이나 캐나다에 계시는 분이라면 아마존에서 에스 아이 엘 제이 이 오 엔을 엔터하시면 하시면 실전 적천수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도서출판 열린포구. 안녕하십니까, 라타로입니다. 실전적천수 공부는 계속됩니다. 실전적천수 오백십 회 시간입니다. 병인의 사주사례 둘을 공부하고 다음 시간에 지장간 중에 없는 오행을 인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진, 을유, 병인. 경진, 을유, 병인. 이 사주는 일본의 부총리인 아소다로의 사주입니다. 아소다로는 지금 부총리 겸 재무부 장관 대장상을 겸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있는데 경제를 쥐락펴락하면서 지금 거의 뭐 칠, 팔 년째, 팔, 구 년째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소다로는 정조부가 천황의 딸과 결혼했고 조부 시절부터 아소탄광이란 것을 후쿠오카 근방 큐슈에서 운영을 해서 큰 돈을 많이 벌은 재벌의 자손입니다. 후쿠오카 근방에서 영향력이 대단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아소다로의 할아버지는 일본 제국주의 시절에 아소탄광을 운영하면서 한국인을 만 몇천 명 데리고 와서 강제 노동을 시키고 수백 명을 죽게 만들었던 장본이기도 합니다. 이 아소 집안은 조선인, 한국인을 사람으로 보지 않습니다. 민도가 낮은 천인 정도로 보는 일족의 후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주를 보겠습니다. 경진, 을유, 병인. 경진, 을유, 병인. 병화가 하나, 화가 하나, 목이 둘, 금이 둘, 토가 하나. 수는 진토 안에 계수로서 있습니다. 이 사주는 지금 시주를 알지 못하지만 병화 옆에 을목이 있고 일지에 인목이 있어서 비교적 강하다. 중강 이상의 사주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병화는 인목 안에 무병갑이라는 지장간이 있는데 바로 병화 인목 안에 뿌리를 두고 있고 을목도 인목 안에 뿌리를 두고 있고 경금은 유금 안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아주 강하지는 않지만 사주도 신강하고 뿌리를 모두 다 뿌리를 두고 있고 통관이 좋은 사주입니다. 대단히 좋은 사주라고 볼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사람들과는 역사적으로 아소지방과는 원수의 관계였다고 할지 몰라도 아소다루라는 명주의 입장에서 보면 이 사주는 좋은 사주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소다루의 사주를 간단하게 보았습니다. 이 사주는 좋은 사주입니다. 더 이상 뭐 길게 이야기할 것이 없습니다. 지금 현재 공무원으로 일하는 분의 사주입니다. 이분의 신상을 드러내지 않기 위해서 연주는 저희가 가렸습니다. 임신, 병인, 임신, 월주, 일주, 시주를 올렸습니다. 임신, 병인, 임신. 이 사주는 병화가 인목 안에 뿌리를 두고 있고 임수는 월간 임수는 신금 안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지, 시간, 임수의 뿌리는 진토 안에 계수로서 뿌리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뿌리가 다 있습니다. 그런데 일간 병화는 병화를 생조해 주는 것이, 도와주는 것이 인목뿐입니다. 그래서 신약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신약한 데다가 이 병인이란 일주 자체가 인비식 구조라서 갈등하면서 힘들게 살아가야 되는 사주의 모습을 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이, 사, 이 공무원은 지금 대단히 힘들어해서 진급도 늦는 것 같고 해서 다른 쪽으로 한번 가볼까 어떻게 할까 하면서 상담을 하러 오셨습니다. 이 사주는 힘든 사주라도 버텨나갈 수 있는 사주입니다. 왜냐하면 뿌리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삼주의 뿌리가 다 있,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히 일주의 병화는 인목 안에 뿌리가 또한 병화로 제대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신약하지만은 뿌리는 있는데 그럼 대운은 어떠냐라고 한번 보겠습니다. 대운은 신미, 경오, 기사, 무진, 정묘, 병인 이렇게 갑니다.
경오기사 무진대운까지는 신약한 병화일간의 힘을 설기시키는 것, 탈기시키는 것이 힘을 빼는 대운만 들어오고 있습니다. 물론 기사대운에 사대운이 들어와서 일시적으로 병화를 도움, 도움을 주지만 그것은 이십 대 후반의 일이고 직장생활을 처음 할 때의 일이니까 활기롭게 했을 것입니다만은 그 뒤에 무진대운은 대단히 힘들었을 것입니다. 지금 현재 무진대운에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쪽으로 이동을 해볼까 생각하시는데 천간을 보면 병임충, 지지를 보면 인신충, 천충지충의 모습이라 힘든 시기가 있을 것입니다. 이런 분은 이동을 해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정치인이 정치를 하다가 실패를 하고 잘 안 될 때 멀리 해외로 나가는 것, 혹은 피해 나가는 망명 같은 것도 바로 이런 천충, 지충의 모습이 있을 때는 이동해보는 거, 망명하는 것도 좋다, 이렇게 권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무진대운이지만 다음 대운은 정묘대운입니다. 바로 사륙대운인 정묘대운이 오기 때문에 이동을 하셔서 그 사륙대운을 맞이할 준비를 하는 것도 괜찮다. 안 되는 집안에서 거기서 몸부림 쳐봐야 소용도 없습니다. 힘들 때는 힘든 곳에서 빠져나와서 새로운 곳으로 움직여 보는 것도 괜찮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사륙대운에는 성진과 영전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